우선 같은 사회주의권의 내부를 짚어보면요. 러시아와 북한 모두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국가, 바로 중국이고 또 그 나라의 시진핑 주석일 겁니다. 북한의 파병이 이렇게 기정사실화했지만요. 중국은 침묵을 지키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공교롭게도 그제 시진핑 주석하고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러시아 카잔에서 열리는 브릭스 정상회의에서 회담했습니다. 두 정상 사이에서 북한의 파병 문제를 두고 어떤 대화가 오갔을지 국제사회의 시선이 쏠리고 있습니다.
네, 북한의 파병으로 서방과 러시아 간의 긴장이 또다시 고조되는 가운데 그제 열린 두 정상의 회담 내용은 큰 관심사였습니다. 하지만 이달 회담, 이날 회담 내용은요, 이 모두 발언만 공개가 됐고 나머지 부분은 비공개로 이뤄져서 여러 추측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. 시진핑, 푸틴 두 정상은요, 이 회담이 끝난 뒤에 러시아 크렘린궁 측은 브리핑을 했습니다. 발표를 하면서 이 회담의 상당 부분이 우크라이나 상황 논의에 할애가, 할애가 됐다 이렇게 밝히면서 두 정상이 국제 정세에 대해 매우 솔직하고 건설적인 대화를 나눴다. 어떻게 보면 원론적인 입장만 발표를 했습니다. 여기서 이제 관심은 시진핑 주석이 이 북한 파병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밝혔느냐 여기에 쏠릴 수밖에 없는데요. 외교가에서는 이 시 주석이 북한 파병을 내심 불쾌해하면서도 이 공개적 입장을 내놓기는 어려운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중국이 파병을 지지하거나 용인할 경우 한미일 유럽과 또 북중러 이렇게 대결하는 신냉전 구도가 더 굳어질 가능성이 있고, 그렇다고 이 파병에 항의를 하면은 북러 밀착으로 인해서 이미 악화된 이 중국의 북한 통제력이 더욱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.